살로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매일예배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어, 이 본문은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편지를 시작하며 복음의 진리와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강력한 경고와 복음의 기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부터 갈라디아서가 시작됩니다. 한 달 동안 이달 마무리까지 갈라디아 말씀이 전해질 때, 전해질 텐데 주님께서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제가 예전에 얼마 전에 제가 수요 예배에 갈라디아서를 했는데 전반기 했죠. 어, 또 이 매일 예배를 통하여 또, 또 말씀이 또 전해져서 감사합니다. 음, 또 후반기에는 또 어, 요한계시록 말씀이 또 전해지더라고요. 예. 아, 여러분들 같이 또 그 귀한 말씀을 요한계시록 이제는 함부로 하고 싶지는 않지만은 계획에 의해서 요한계시록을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에, 바울의 사도직이 일 절에 나오는데요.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예, 한마디로 그 당시에 사도를 어, 제자가 사도였는데 참 이렇게 따로 불렀다는 거, 참 돈키호테 사도직을 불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특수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를 불렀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역과 복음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온 것임을 강조합니다. 당시 유대, 유대주의자들이 바울의 사도권을 폄하하려고 했던 배경에는 바울 자신의 사도직과 복음의 신적 기원을 확고히 하고자 하는 의도였습니다. 복음의 권위는 사람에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직접적 계시에 근거하는 겁니다.
에, 우리 바울 어, 목사님께서 성경을, 신약 성경을 제일 먼저 썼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보다 먼저 어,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써가면서 갈라디아서도 써가고 어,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음, 문서에 관한 확고한 어, 정리가 없었습니다. 그 가운데 에, 바울 목사님의 집필의 힘을 가지고 어, 글을 써내려갔던 것이 오늘날 성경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 절, 오 절 갈라디아 교회에 대한 인사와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당시에 바울이 선교지를 여행을 하면서 갈라디아 교회에 음, 그 당시 교회에서 뭐 대단한 뭐 그런 건물이 있고 그런 건 아니고요. 에, 믿는 자들이 예수를 믿겠다 할 때 그 집에 복음을 전하고 그 집에 하나님의 믿는 자들이 모이는 겁니다. 이게 교회인 거예요. 그렇게 교회가 갈라디아서의 갈라디아 지, 지역에 여러 교회를 세우게 되었던 겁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전체에게 인사를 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주신 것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을 설명합니다. 복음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하나님의 은혜에 있다는 것을 강조하죠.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고 우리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의 완전한 사역에 근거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오직 은혜의 교리와 일치하는 거죠. 육 절에서 구 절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에 대한 경고를 합니다. 제가 육 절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자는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 전에 말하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갈라디아서 교회, 교회 성도들에게 다른 복음이 어, 속히 떠나는 것을 어, 떠날 것을 어, 강조하며 그들이 진정한 복음 외에 왜곡된, 왜곡된 복음을 따르는 것을 어, 질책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다른 복음이라고 지칭되는 것은 율법의 복음에 추가되는 구원을, 구원이 있다는 유대주의적 가르침을 뜻한다고 합니다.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진리이며 여기서 어떤 조건이나 율법의 조건을 추가적으로 복음을 훼손하는 것은 바울은 우리가 전하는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두 번 걸쳐 강력히 경고하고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려고 의지를 드러냅니다. 이것은 복음의 절대성과 불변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십 절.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함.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바울은 자신을 사람들의 비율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한다는 말을 말하며 사람에게 좋게 하려, 좋게 하려는 자가 그리스도의 종이 될 수 없음을 밝힙니다. 복음의 동기가 사람의 인정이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어, 영화롭게 하는 데 있어야 함을 강조하는 것이죠. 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구호를 외친 음, 말씀이 여기에 음, 박혀 있습니다. 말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 시대는 배교의 시대에 와 있습니다. 물론 어, 개혁주의 안에서도 양극화가 있는데, 음, 종교개혁으로 이어지는 말씀이 그대로 된 것이 근본 복음이라 하면, 그리고 천구백십 년 이후로 오순절파 영향으로 음, 은사가 지금도 연속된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음, 신보복, 신복음주의가 있습니다. 어, 신복음주의로 인해서 말씀의 진리가 많이 왜곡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신학과 그리고 교회 연합운동, 에큐메니칼 운동, 어, 이로 인해서 교회가 어, 말씀이 아까 전에 음, 다른 복음을 어, 왜곡된 복음을 어, 질책했습니다. 그와 같이 다른 복음이 들어가서 상당히 성도들에게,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어려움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제가 이 개혁주의에 관해서 직접, 어, 직접적인 설교로 어, 하나님 부르심을 받았는데, 에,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색된 예, 복음을 쫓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우리는 진리에 에, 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진리를 쫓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어, 오늘 다른 복음을 쫓지 아니하고 어, 오직 진리의 복음을 쫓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